소개는 푸켓 오키드 까론 리조트의 패밀리 룸입니다. 패밀리 룸 사이즈는 삼십팔 스퀘어 미터입니다. 방 번호 오천백오 호입니다. 자, 문 열고 들어가면 바닥은 타일입니다. 자, 왼쪽은 욕실이고요. 자, 우측은 오픈된 옷장입니다. 자, 그리고 미니바 파트고요. 자, 여기는 트렁크 한 개 내지 두 개 넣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책상 겸 화장대죠. 자, 여기 의자는 등 받침대가 있습니다. 자, 앞에 거울이 있죠. 그래서 화장대 겸 책상입니다. 티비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일 인용 의자하고 예, 원형 협탁이 있습니다. 자, 침대를 보겠는데요. 자, 이 방은 패밀리 룸입니다. 자, 패밀리 룸이기 때문에 자, 십이 세 미만 아동 두 명 동반 시 추천하는 룸이죠. 일단 더블 베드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더블 베드가 거의 king size bed 수준입니다. 아주 널찍한 침대가 두 개가 있고요. 그래서 또 이 두 침대는 원한다면 붙일 수도 있습니다. 아주 운동장 같은 더블 베드입니다. 자, 벽 쪽에는 지금 간접 조명이 있고요. 좌우에는 스탠드가 있습니다. 자, 침대에서 앞을 보면 티비가 있고요. 근데 티비가 좀 작은 편입니다. 그리고 책상 겸 화장대가 있죠. 예, 우측에 미니바가 있고요. 트렁크 넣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의자 하나 있고요. 협탁이 있습니다. 다시 왼쪽에 보면 테라스가 있고요. 수영장이 보입니다. 자, 바깥에서 방은 보이지 않습니다. 어, 유리에다 특수 필름을 붙여놔 가지고 방에서 수영장은 볼 수 있는데요. 수영장 또는 바깥에서 방을 보기는 불가능합니다. 자, 커피포트고요. 네, 생수 두 병입니다. 커피와 차 세트, 글라스잔 두 개, 커피잔 두 개죠. 자, 그리고 미니바는 비어 있습니다. 자, 리조트 입구 앞에 보면 편의점이 있죠. 편의점에서 맥주나 와인, 뭐 위스키, 콜라, 사이다, 주스 등을 사다가 시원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옷장은 오픈된 옷장이고요. 예, 옷걸이입니다. 자, 그리고 헤어드라이기가 있고요. 안전금고가 있습니다. 타월이 있죠.
자, 앞에 거울이 있습니다. 자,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가 있고요. 그리고 타올이 있습니다. 자, 세면도구, 불화선이 있는데요. 네, 치약 칫솔은 없습니다. 그래서 치약 칫솔은 별도로 준비하셔야 되고요. 자, 여기 보면 아, 지금 샤워 부스가 있죠. 아, 위에 샤워 꼭지가 있는데 이게 지금 이동형 샤워기가 아닙니다. 고정형입니다. 그래서 고정형이라서 어, 방향만 틀 수 있을 뿐 손으로 자유자재로 이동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 점 감안하셔야 되고요. 자녀들 닦기는 조금 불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변기입니다. 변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욕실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테라스 자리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방에서 바깥에 정원, 수영장 볼 수 있죠? 자, 방에서 바라본 바깥의 테라스 모습이고요. 의자 두 개, 의자 세 개가 있네요. 패밀리 룸이라고 의자가 세 개가 있습니다. 자, 나가보겠습니다. 자, 나가면 이와 같이 예, 테라스가 보이고요. 자, 의자 세 개가 있죠. 자, 바로 나가면 이와 같은 정원이 있습니다. 자, 바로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바깥에서 방을 볼 수 없는 걸로 알았는데 방을 볼 수는 있습니다. 근데 필름을 붙여놔 가지고 어, 보이긴 보이지만은 시원스럽게 보이지 않는 그런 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패밀리룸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침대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 아, 침대 걱정하시는 분들, 자녀가 두 명인데 침대가 좀 컸으면 좋겠다는 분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원래 하수구 냄새가 난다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지금 이 방은 하수구 냄새가 전혀 나지 않고 있습니다. 아, 제가 보기에는 만에 하나 냄새가 난다 그러면, 에, 프론트 데스크에다가 방을 교체해 달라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음, 이 방에서는 냄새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사실상 이 방은 수영장 바로 옆에서, 어, poolside room 또는 pool terrace room이라고 봐도 좋을 만한 환경입니다.